이제 아들들 같은 경우 우리 이제 초등학생들 뭐 저학년부터 우리 부모님들 어머님들 특히 가장 고민인 게 우리 애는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보면 이제 아들들이 이제 또 딸들과는 다르니까 아들만의 어떤 특성을 잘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공부법? 아, 아들은 이렇게 공부시키는 게 좋아요. 그 책에 조금 나와 있더라고요.
음, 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시면.
음, 아들들한테는 사실 엄마가 초등학교 때까지는 좀 손을 많이 가고 많이 보살펴야 되지만 초등학교 이상부터는 혹은 초등학교 고학년부터는 사실 엄마보다는 아들이 잘 따를 수 있는 멘토, 아빠도 좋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들들이 멘토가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아.
음, 일단은 이 아이가 점점 점점 커지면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게다가 아들들 같은 경우에 가지고 있는 좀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욕구가 굉장히 강렬하고 지속기간이 오래가요.
음.
그러니까 시상하부라고 하는 기관이 어, 인간의 욕구를 느끼게 하는 곳이에요.
음.
근데 이 시상하부가 여성들에 비해서 남성들이 훨씬 더 잘 발달해 있고 그 부위가 넓어요.
음.
그 말은 뭐냐? 어, 욕구가 굉장히 강렬하고 잘 음, 사라지지 않는다.
아, 역시 남자들이네.
지속기간이 길다. <laughs> 그래서 사춘기가 되면 이 시상하부를 성호르몬이 막 자극을 해요.
어.
그러니까 더 강렬해지죠, 욕구가.
음.
근데 그 욕구 중에 가장 큰 부분이 성욕이잖아요.
네, 성적인 욕구.
네.
네.
거기다 시각피질이 발달했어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보는 거에 막 더 빠져들고, 네, 더 좋아하고 그걸 계속 보고 싶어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게 되죠.
십구 금. 음. 음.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고 그 부분을 아주 어릴 때부터 엄마하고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왜냐하면 아이들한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나쁜 거, 음. 숨겨야 되는 거, 부끄러운 걸로 인식이 되죠.
음.
그러면 숨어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아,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네, 차라리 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봐.
음.
근데 이거는 네가 너무 어려서 한번 보기 시작하면 계속 빠져들어.
음.
네가 조금 더 큰 다음에 보는 게 좋겠어. 라든가 너 여자친구 있어?
음.
아니, 텔레비전 보면서 남녀의 애정한 모습을 보면서 어때 보니까 너도 하고 싶어?
음.
여자친구 있어? <laughs> 여자친구하고 요새 어디가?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릴 때부터 얘기를 해야지 어느 날 갑자기 얘기는 못 하거든요.
아, 그렇죠. 평소에 이야기 없다가 여자친구 있어? 이렇게 하면 아, 뭘 물어봐요?
그쵸.
이렇게 될 텐데. 음.
그래서 그런 성적인 부분도 아들하고는 어릴 때부터 그냥 노출하고 이거는 그냥 엄마가 교양이나 아니면 수학 지식이나 이런 거하고 이런 것을 정보 교류를 하는 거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이게 계속 음지화되거든요. 숨겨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죠.
음.
네, 어릴 때부터 계속 노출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 이거는 엄마하고 얘기를 해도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아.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아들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껄끄러워지는 시기가 와요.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빠 혹은 어, 우리 아들이 믿고 따르는 멘토가 있으면 좋겠죠.
음. 음.
음, 좋은 사촌 형이 있거나 음, 아니면 롤 모델이 될 만한 뭐 다른 부분의 누군가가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좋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죠.
음. 음. 어떤 누군가. 음. 음. 그러면 이제 공부에 대해서도 이런 멘토들이 조언이나 해주면 그 아들들이 빨리 흡수해가지고 지금 공부에 어떻게 보면 좀 몰입할 수 있는?
음. 그도 필요한 것이 아들들 같은 경우에는 좌뇌랑 우뇌를 연결하는 뇌량이 덜 발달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들들이 가지는 어떤 학습과 관련된 기능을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문화라고 해요.
음.
전문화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좌반구, 우반구가 있으면 각 반구 내에서 자극이 주로 왔다 갔다 해요.
음.
교류가 되는 게 아니고.
음.
실제로 워싱턴 의대에서 이거를 칠백 명이 넘는 남녀를 데려다 놓고 뇌 활성화되는 정도를 측정을 했었는데 같은 자극을 봤을 때 남자와 여자가 그 반구 안에서 연결되는 어, 회로가 굉장히 다른 걸 발견했어요.
아, 아예 다르다.
네.
음.
남성들 같은 경우는 자극을 봤을 때 좌반구 안에서 혹은 우반구 내에서만 주로 왔다 갔다 해요.
음.
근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교류하거든요.
이 좌뇌 우뇌가 이렇게 교류한다. 이, 음.
네. 그러면 남성들 같은 경우에 여성들 입장에서 봤을 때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특징이죠. 자기 생각에 빠져 있거나 혹은 이제 눈치가 없거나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거나 혹은 이제 좀 산만해 보인다거나 자, 이런 모습들이 여성들 입장에서는 보이게 돼요.
음. 음.
보게 되죠.
음.
이게 왜냐하면 각 반구 내에서만 자극이 오고 가게 그냥 연결이 되고 이게 왔다 갔다를 안 하기 때문에 어떤 일에 대해서 자극을 봤을 때 같이 멀티태스킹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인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아들들은 멀티태스킹을 강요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실제로 아들들한테 멀티태스킹을 해, 하라고 했을 때 훨씬 오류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아들들은 한 번에 하나씩, 한 번에 하나씩 하고 그렇게 전문화되어 있는 뇌를 멘토가 도와줄 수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이, 얘가 뭐 자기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어, 이거를 요렇게 해봐 라고 안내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엄마는 엄마 입장에서 보다 보면 답답하니까 잔소리가 되잖아요.
음.
근데 멘토가 얘기를 하면 아, 이렇게 해, 해봐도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멘토가 아들들한테 정말 많이 필요로 해요.
아, 물론 이제 멘토라는 게 딸한테, 딸한테도 중요하겠지만 아들한테는 생물학적으로 특히나 더 중요하다.
네.
하, 멘토. 사촌형이나 뭐 과외 선생님, 좋은 선생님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인적 자원을 한번 잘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우리 아들들은 이 뇌 특성 때문에 어찌 보면 그런 멘토가 필요하다.
네.
음. 우리 어머니들은 공부할 때 멘토 찾는 것도 한번 고민해봐야 되는데, 그냥 학원 보내놓고 뭐 신경 끄는 게 아니라 우리 아들들 같은 경우 조금 아직은 챙겨야 될 여자애들에 비해서, 딸들에 비해서.
네. 그리고 아들들이 멘토가 또 필요한 이유는 딸들은 수다라고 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알- 네.
네. 근데 수다가 굉장히 건강한 기능이거든요.
음.
뭐 상담이라고 하는 장면도 사실 수다와 다르지 않죠.
어, 그렇죠. 어, 생각해보면 그거네.
네.
맞아.
그런데 이제 아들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느끼는 감정을 언어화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것을 수다적인 기능을 타인이 해주면 더 도움이 많이 돼요.
아, 꼭 공부뿐만 아니라 이 어찌 보면 정서적인 측면에서 멘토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알겠습니다. 우리 엄마들은 뭐 자녀가 형 만나고 하는 거 나쁜 형만 아니면 적극 추천해도 되겠네요, 그죠?
뭐 그 형하고 같이 멘토하고 같이 운동을 해도 되고, 네.
오, 운동하고 음, 게임만 안 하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